오늘 요한복음 강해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방금 말씀드린 것 수능 시계를 판다는 거예요. 수능 시계가 뭔지 아십니까? 수능까지 지금 몇 시간 남았나를 카운트다운 하는 거예요. <laughs> 와, 이거 부담돼서 어떻게 공부할까요? 근데 뭐 많은 부모님들이 이거를 사주시는 모양입니다. 혹시 우리 교회 부모님들도 <laughs> 사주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그럼 뭐 지금 목요일이니까 뭐 이렇게 카운트다운이 이렇게 어, 되겠죠. 그래서 참 우리 그 한국의 우리 이 수험생들이 참 힘든 삶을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어, 그래서 오늘 또 이번 목요일이 수능일이고 해서 어, 제가 오늘 설교는 어, 수능 특집으로 이렇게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수능 특집인데는 좀 이유가 있습니다. 마침 오늘 본문이 어, 수능, 수능적 사고로 어, 접근을 하면 굉장히 잘 이해가 되기 때문에 또 오늘 또 마침 그렇게 됐습니다. 그 뭐 그동안 뭐 광고를 또 하나 드리면 그 금요 성경 공부 이제 고린도 전서 마치고 어 이제 다른 거를 할 건데 어떻게 할까 좀 고민을 좀 많이 하다가 그 제가 이제 설교를 하다 보면 그 설교를 하다 보면 백을 준비하면 설교 때는 구십을 버리고 십을 가지고 올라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백을 준비한 걸 다 여기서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다 조시기 때문에 <laughs> 어 백을 준비해서 이제 십을 가지고 나머지를 나눌까 하다가 아, 앞으로는 그러면 어 성경 공부 시간에 아, 그리고 이 그것을 나누고 또 이제 설교를 하다 보면 아쉬운 게 뭐냐면 설교는 이제 일방이 되다 보니까 아, 이 설교를 어떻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는지 물론 목장에서 나누시긴 하지만 그건 그 교인들끼리 나누시지 저, 저와 나누지는 못하잖아요. 그래서 아, 성경 공부 시간에 이걸 어, 지난 설교를 못다한 이야기를 하면서 나누는 게 좋겠다라고 해서 어, 지난번에 우리 사사기를 했으니까 사사기의 못다한 이야기를 이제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오늘이 또 수능 특집이다 보니까 맞춤법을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못다한이라고 할 때 못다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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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다한 <laughs> 어떤 게 맞는 것 같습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네? 제일 위에가 예. 그래서 어떤 사람이 안 그래도 이거를 아, 국립, 아, 구, 국립국어원에 질문을 했습니다. <laughs> 못다한 사랑을 어떻게 띄었느냐를 질문을 했더니 아, 국립국어원에서 공식적으로 답변을 하기를 못다라는 것이 하나의 단어예요. 못다라는 것이 하나의 단어고 그래서 다하지 못함. 그래서 어떤 게 맞냐? 못다 하니 맞다라고 이렇게 됩니다. 저 굉장히 의외였어요. 그래서 어, 이번에 성경 공부는 사사기의 못다 한 이야기 <laughs> 이렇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요한복음을 함께 살펴보면 육 장에 보면 그 후에 예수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역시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계속 오늘은 수능의 갈릴리 바다라고 이제 개역 성경은 번역을 했고 새번역 성경은 전혀 다르게 번역을 했습니다. 어떻게 번역을 했냐면 갈릴리 바다 곧 디베랴 바다 동격으로 해석을 한 거죠.
아, 그럼 어떤 게 맞느냐? 아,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하기를 아, 새번역 성경의 번역이 맞다. 아, 갈릴리 바다라고도 하고 디베랴 바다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엔아이브이 및 여러 거의 대부분의 영어 성경들도 어, 갈릴리 바다, The Sea of Galilee가 디베랴 바다로도 불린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번역을 하고 있죠. 어, 그, 그 이유가 뭐냐면 그 갈릴리 바다가 어디 있냐면 다들 아시겠지만 요 밑에는 사해고 밑에는 사해고 저 위에 있는 바다가 원래는 호수지만 워낙 커가지고 이제 바다라고 많이 불리는데 저 위에 있는 바다가 이제 갈릴리 호수이자 바다인데 아, 요걸 좀 확대해 보면 확대해 보면 하나의 특이한 지명이 있습니다. 어떤 지명이 있냐면 디베랴라는 지명이 있죠. 도시 이름입니다. 아, 이 도시는 어떤 도시냐? 그 에이디 이십 년경에 에이디 이십 년경에 그 갈릴리 지역의 그때 당시 통치자가 누, 누구였냐면 어, 헤롯 안티파스가 그, 그, 그 당시에 갈릴리 지역 통치자였습니다. 자, 이 사람이 로마 황제한테 굉장히 잘 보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잘 보일까를 고민을 하다가 큰 도시 하나를 세웁니다. 그 도시, 그래서 당시에 로마 황제였던 티베리우스에게 어, 제가 설교 용어로 적합하지 않아서 땡땡으로 했는데 아부하기 위해서 <laughs> 예, 그 로마 황제에게 이제 아부하기 위해서 어, 큰 그 도시를 짓고서 그 도시 이름을 어떻게 명명을 했냐면 디베랴, 티베리우스의 이름을 따서 디베랴로 이렇게 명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도시를 그 황제에게 바칩니다 라고 이제 아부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도시가 굉장히 번성을 하다 보니까 이 갈릴리 바다라고 사람들이 부르다가 이 디베랴라는 도시가 워낙 그 번성을 하고 굉장히 중요한 핵심 도시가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냐면 디베랴 호수라고, 예, 디베랴 호수라고 이제 사람들이 어, 그 슬슬 이렇게 이름을 부르기를 시작한 거예요. 그전에는 갈릴리 바다라고만 하다가. 그래서 이 디베랴 호수의 명칭이 또 언제 나오냐면 요한복음이 제일 끝날 때 마지막 이십일 장에서 어떤 기사가 나오는지 기억나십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고기 잡는 제자들한테 나타나세요. 고기, 제자들이 아 이제 우리 다 틀렸다, 고기나 잡으러 가자. 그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어 뭐 그물을 던져라 해서 막 물고기를 많이 잡고 일로 와라, 내가 고기를 구워줄게. 그래서 그 직화구이 생선을 예수님이 이렇게 <laughs> 제자들한테 해주잖아요. 그때 이제 지명이 뭐라고 나오냐면 그때 지명이 이십일 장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다. 그래서 이제 갈릴리 호수라고도 디베랴 호수 이렇게 설명을 했느냐? 아마도 사도 요한이 이 요한복음을 쓸 당시에는 그 두 이름 중에 한 이름만 알고 있는 사람이 많아서 추가 설명, 어, 갈릴리 호수인데 곧 디베랴 호수다 이렇게 아, 추가 설명을 한 것으로 봅니다.
자, 그래서 새번역 성경을 기준으로 보면 그 뒤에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 곧 디베랴 바다 건너편으로 가셨다라는 얘기는 뭐겠습니까? 지금 이 갈릴리 호수가 있으면 이 서쪽 편에서 주로 활, 활동을 하시다가 그 호수, 강을 건너, 바다를 건너가신 거예요. 바다를 배를 타고 건너가셨겠죠. 거기서 이제 거기는 이제 이방인들이 많이 삽니다. 아무래도 도, 그 요단강의 동쪽 편이다 보니까 이방인들이 많이 사는데 거기서 이제 예수님이 하나의 엄청난 기적을 행하십니다. 어떤 기적입니까? 성경에서 제일 유명한 기적 뭐죠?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이 되어 있는 그 오병이어의 기적이 납니다. 자, 사람들이 이제 오병이어 할 때 사진을 뭐 이런 걸 찍어서 올리기도 하는데 어, 이것은 사실은 당시의 상황과 맞지 않는 음식이죠. 어, 어, 물고기는 정확히 그때 어떤 물고기였는지는 알 수 없지만 빵의 종류가 다릅니다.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먹는 빵은 우리가 먹는 이런 빵이 아니죠. 마치 그 인도 사람들이 먹는 난 같이 이렇게 뭐 그 넓적한 빵, 넓적한 빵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넓적한 빵 다섯 개와 어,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어, 먹이시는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그 오병이어라는 이름의 식당을 가진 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오병이어 이렇게 어, 식당을 이름을 가진 식당들이 많은데 어, 이게 그 중국 사람들이 특히 이름을 어, 좋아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그러면 이 식당에서 오 인 가족이 먹으려면 얼마를 시켜야 됩니까? 뻥튀기 되니까. 이게 비유를 하자면 그렇습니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라는 것은 다섯 명의 가족이 식당에 먹으러 가서 쌀 한 톨 시켜놓고 다 먹는 어, 뭐 그런, 그런 것과 마찬가지의 기적이, 엄청난 기적이 지금 이 안에 이루어지는 거죠. 오늘 이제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은 그 요단강의 서쪽, 서쪽에서 하시다가 이제 그 갈릴리 바다, 디베랴 바다를 건너서 동쪽으로 가신 거예요. 자, 가니까 이제 큰 무리가 따랐습니다. 큰 무리가 이 서쪽에서부터 동쪽으로 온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에 가까웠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 뭐냐면 이 오병이어의 엄청난 기적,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먹는 엄청난 기적을 무엇과 지금 연결시키고 있습니까? 자, 유월절 이후에, 유월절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먹게 된 게 뭡니까? 만나죠. 만나. 그래서 만나와 이 그 오병이어의 사건을 연결시키는 겁니다. 어, 이 각 복음서들은, 어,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복음서들은 예수님과 어떤 한 인물을 계속해서 연결시키는데 그 구약의 인물이 누구냐면 모세예요. 예수님과 모세를 계속해서 연결을 시킵니다. 모세와 연결을 시키지만 모세를, 모세와 비교도 할 수 없는 엄청난 하나님의 아들, 이걸 강조를 하는데, 어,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에는 모세와 예수님을 어떻게 연결시킵니까? 마태복음에 어떤 얘기가 나와 있냐면 헤롯의 유아 학살, 아기들을 막 죽이는 가운데 모세가 태어났잖아요. 마찬가지로 어, 이 그 예수님은 어떠, 어떻게 마태복음에 기록이 되어 있냐면 어, 헤롯이 너무 화가 나서 아기들을 막 죽이는, 어, 그래서 애굽에서 아기들이 막 죽어, 바, 바로가 아기들을 죽인 것과 헤롯이 아기들을 죽인 것을 이렇게 연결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제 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큰 무리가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누구에게 물어봤냐면 빌립에게 물어보십니다. 빌립에게 물어봐, 뭐라고 물어보시냐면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다 먹이겠느냐. 엄청난 사람들이 지금 있는데 어떻게 이걸 다 먹이겠느냐 라고 하니까 왜 이렇게 물어본, 물어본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예수님은 계획이 있었어요. 아, 내가 어, 엄청난 그 기적을 해서 이 사람들을 먹여야 되겠다. 계획은 있으셨는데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려고 물어보신 거예요. 빌립이 어떻게 대답하나 그, 그걸 파악하시려고 물어본 겁니다. 근데 빌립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이제 여기서는 안드레를 시험하고자 이런 말은 없지만 이 시험의 대상에 이제 안드레도 포함이 되는데, 자, 뭐 제가 오늘 이제 수능 특집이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죠. 이게 이 사람 성향이 이과적 성향이 있고 뭐 문과적 성향이 있습니다. 뭐 우리 교회는 굉장히 이과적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많은데, 이제 빌립과 안드레 이 사람이 두 인물이 등장을 하는데, 두 제자가 이 중에 한 명은 굉장히 문과적인 성향의 사람이고 또 한 명은 굉장히 이과적인 성향의 사람입니다. 어떻게 반응한지를 이 사람의 이제 이 성경을 이해할 때요, 이 사람의 성격적 특징을 알고 이해하면 굉장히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러면 안드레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그 히스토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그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이 예수님을 딱 만나면 그가 오, 메시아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뭡니까? 나가서 그것을 전하게 돼요. 자꾸 사람들을 데려옵니다. 야, 내가 메시아를 만났어. 메시아를 만났어. 자꾸 데려와야 돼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예배, 메시아를 진짜로 만났으면 자꾸 사람들을 데리고 와야 됩니다. 그게 메시아를 만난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지금 안드레도 사람을 데려오고 빌립도 사람을 데리고 오는데 자기 성향에 따라서 이과적이냐 문과적이냐 성향에 따라서 말하는 게 좀 달라요. 안드레를 한번 보-, 안드레가 이과인지 문과인지 한번 보십시오. 자, 안드레가 어떻게 전도를 했냐면 처음에 세례 요한이 침례 요한에 예수님을 딱 보고 야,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나를 따르지 말고 어, 나 같은 사람 따르지 말고 저 예수님을 따라가라. 그러자 안드레가 예수님을 따라갔죠. 따라가, 따라오니까 예수님이 안드레를 보시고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도, 너는 나에게 무엇을 구하느냐? 나에게 무엇을 구하느냐? 이과 사람 같으면 어떡하겠어요? 어, 저는 첫째 뭘 구하고 둘째 뭘 구하고 이럴 텐데 어, 안드레가 대답을 하되 랍비여 어디 계십니까?
아니 뭘 구하냐는데 어디 계시냐고 묻습니다. 이거는 좀 약간 문학적 표현이에요. 문학적. 어. 그렇죠. 약간 추상적이고 문학적 표현이죠. 이과 같습니까? 문과 같습니까? 예, 문과 같죠. <laughs> 그러니까 예수님이 와서 보라. 문과 사람한테는 예수님이 문과적으로 접근을 하십니다. <laughs> 그래서 조금 예수님이 굉장히 추상적이에요. 어, 무엇을 구하느냐? 어디 계십니까? 와서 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러자 보고 와서 자기 형제 시몬 베드로를 찾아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별로 이렇게 구체적인 설명은 없어요. 그냥 우리가 메시아를 만나, 감, 감격에 겨워서, 감격에 겨워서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안드레예요. 근데 빌립은 어떠냐? 빌립은 빌립이 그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아, 내가 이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하고 나다나엘을 찾아갑니다. 나다나엘을 찾아서 빌립이 어떻게 예수님을 증언하냐면, 첫째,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둘째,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셋째, 그는 요한의 아들 나사렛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다. 이과 같습니까? 문과 같습니까? 굉장히 이과 같죠. <laughs> 아까 안드레와 비교해보면 그냥 좀 감성적이에요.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흑흑흑 뭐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감성적인 안드레와 굉장히 대조, 아주 대조적입니다. 이 전하는 모습이. 어, 저는 그 한 교회 안에 너무 이과 사람만 있어도 좀 그렇고 너무 문과 사람만 있어도 좀 그렇고 이렇게 조금 완전 섞여 있는 게, 아, 이렇게 섞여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당분간 문과 사람을 전도하는 데 <laughs> 최선의 노력을 <laughs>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됩니다. 그 저랑 제 와이프도 그래요. 전혀 성향이 다릅니다. 그 이제 제가 이제 이 교회 근처에 이제 이사 오려고 이제 집을 구하고 있는데, 저와 아내가 집을 구하는 조건을 보면 이 성향이 확 드러나죠. 저에게 어, 집을 구하는 조건이 뭐냐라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저는 어, 첫째, 책을 보거나 잠을 잘 때 불편함이 없도록 조용해야 하며, 어, 둘째, 어, 집의 객관적 상 조건에 비해서 가격이 합리적이어야 함. 이게 이제 제가 기불, <laughs> 집을 구하는 조건이에요. 근데 제 아내에게 그럼 당신은 무슨 조건으로 집을 구하냐라고 물어봤더니 제 아내는 딱 한 단어로 대답을 합니다. 아, 뭐냐면 느낌이다. 이렇게 이제 <laughs> 집을 딱 들어갔을 때 느낌이다. 아, 그러면 누가 이과고 누가 문과겠습니까? 예, 제가 이과고 제 와이프가 문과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자기 성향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안드레와 빌립도 굉장히 어, 성향이 있습니다. 빌립은 굉장히 이과적이고 안드레는 굉장히 감성적이고 문과적이에요. 이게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되고 이게 두 개 둘이 다 잘 어울러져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아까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예수님이 물어봤잖아요. 어디서 지금 이 음식을 사다가 이 엄청난 사람을 어떻게 먹일 거냐라고 물어보니까 빌립의 대답과 안드레의 대답이 굉장히 다릅니다. 빌립은 이과라 그랬습니까? 문과라 그랬습니까? 이과라 그랬죠. 빌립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다. <laughs> 이게 벌써 계산을 머릿속에 딱 굴린 거야. 이 사람의 숫자, 그래서 조금씩 얼마씩 거둘 거냐, 그러면 더 필요한 돈이 뭐냐, 이백 데나리온 딱 나옵니다.
자, 근데 이제 안드레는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이거는 이제 양적 접근, 양적 접근, 계산적 수치죠. 안드레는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주님, 여기 한 애가 있습니다. 근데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갖고 있어요. 근데 이게 뭐가 도움이 되겠습니까? 마치 숫자로 접근한 것 같긴 한데 보리떡 두 개, 저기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숫자로 접근한 것 같긴 한데 이거는 계산적 수치가 아니라 감성적 수치예요. 이거밖에 안 되는데 이 많은 사람들에게 무슨 도움이? 이제 서로 다른데, 서로 다른데 이렇게 말씀하시면, 아까 지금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렇게 말씀하시면 빌립을 예수님이 시험하고자, 시험하고자 지금 했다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자, 이 오천 명을 먹이는 문제에 이과와 문과가 모두 포기했어요. 이과적으로 계산, 이거 계산, 계산이 안 나옵니다. 이거 지금 이백 데나리온이, 데나리온이 넘어야 되는데 이게 계산이 나옵니까? 이게 빌립의 이야기고, 감성적으로 아, 이거밖에 우리가 가진 게 없는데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이런 얘기죠. 자, 답이 틀렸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답이 틀렸을 때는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야 됩니다. 출제자. 빌립을 왜 시험했느냐, 어떻게 시험했느냐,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야 돼요. 자, 빌립에게 이르시되, 예수님이 낸 문제가 뭐냐면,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을 먹이겠느냐. 이게 예수님이 내신 문제예요. 어디서? 어디서? 예수님의 의도가 좀 파악이 되십니까? 땅에서? 아니죠. 예수님이 지금 강조하고자 하는 뭐예요? 하늘에서. 땅에서 방법이 없잖아요. 지금 요한복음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강조하는 게 뭡니까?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의 차이예요. 요한복음은 계속 영적인 것을 강조합니다. 땅에서 방법이 없을 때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것은 뭡니까? 하늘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얼마나 많은 빵을 사서 어떻게 사서 이걸 묻지 않습니다. 뭐라고 물어요? 어디서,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예수님 머릿속에 계획이 다 있어요. 그러자 빌립이 어디서라고 대답하지 않고 모자랍니다. 양적으로 모자랍니다. 이백 데나리온 갖고도 모자랍니다. 안드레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이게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지금 예수님이 우리에게 지금 구하시는 것은 과연 너희가 지금 올바른 시각을 가지고 있느냐? 육적으로 방법이 없을 때 영적인 것을 찾고 있느냐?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서의 질문에 사람들은 얼마나 어떻게 이렇게 어리석은 답변을, 육적인 답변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마치 누구와 똑같습니까? 우리가 전에 지금 요한복음에 여러 가지 중요한 등장인물이 나왔어요. 니고데모, 그다음에 우물가의 여인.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예수님은 계속 영적인 얘기를 하시는데 이 사람들이 뭘로 대답을 해요? 육적인 대답을 하잖아요. 다시 한번 좀 볼까요? 니고데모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예수님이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영적인 얘기를 하니까 니고데모는 육적으로, 아니 그러면 어머니 뱃속에 두 번이나 들어갔다 나오란 얘기입니까?
또 예수님께서 그게 아니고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영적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근데 니고데모는 육적으로 생각해 아무리 바, 방법이 없, 말이 돼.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건 육적으로 말이 안 됩니다. 예수님의 영적인 말씀과 육적인 대화, 이게 핀트가 서로 안 맞는 거예요. 핀트가. 우물가의 여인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이 내가 누군지 처음에는 내가 물을 달라 그랬지만 네가 내가 누군지 알았다면 그가 내가 생수를 너한테 주었을 거다 라고 하자 여자가 아니 생각해 보세요. 지금 그릇도 없고 우물은 깊은데 당신이 어떻게 여기서 물을 준다는 얘기입니까? 영적인 물을 준다고 그랬는데 지금 우물 깊이 생각하고 있, 있잖아요. 그러자 예수님이 답답해서 아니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거다 라고 얘기하니까 이 여인은 뭘, 아이고 잘 됐나요? 나 그럼 여기 물, 우물가에 물을 안 기르러 와도 되겠네요. 계속 이렇게 영적인 말씀과 육적인 것이 핀트가 안 맞고 있죠. 마찬가지예요. 지금 예수님이 빌립에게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어디서 육적으로 방법이 없잖냐. 지금 이 사람 어떻게 먹이냐. 하늘의 도움을 구해야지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빌립은 떡이 부족합니다. 뭐 얼마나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역시 영적인 질문에 육적으로 답하고 있는 거죠. 너무나 안타까운 겁니다. 우리가 답답하고 힘들 때 왜 답답하고 힘든지 아십니까? 예수님과 핀트가 안 맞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과 우리의 대답이 핀트가 안 맞아버리면 우리는 답답, 예수님만 답답하신 게 아니에요. 누굽니까? 우리도 답답해지는 거예요. 자, 이 엄청난 기적으로 오병이어를 먹은 이 오천 명의 군중도 마찬가지예요. 나중에 군중들이 오병이어를 딱 먹고 나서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 먹은 후에 무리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야, 너희가 나를 또 찾아온 거는 이 오병이어 기적을 보고 또 찾아온 것은 떡을 먹고 배불러서 찾아온 거다. 정말 영적인 깨달음을 얻어서 찾아온 게 아니라 내가 먹여주니까 떡을 먹고 배불러서 찾아왔구나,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우리 조상들은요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요. 만나. 자, 만나를 먹은 것과 지금 오병이어를 연결시킨 것까지는 좋았는데 연결시킨 것까지는 좋았는데 육적으로만 연결을 시킨, 그래서 먹은 것만 연결을 시킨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이 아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준 게 아니라, 그럼 모세가 준 게 아니지, 아버지께서 하나님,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셨는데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게 참떡이다. 그러면서 정말 이 생명의 떡을 구하라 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그래요? 그러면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십시오. 지금 정확히 이해한 겁니까? 못한 겁니까? 아직도 정확히 이해 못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예수님 옆에 있으면 항상 이렇게 배부르게 먹겠네. 계속 핀트가 안 맞아요.
그러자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내가. 내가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자, 그, 그러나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않는도다. 니는 아직도 모르는구나. 내가 이렇게 얘기하고 이렇게 설명하고 이렇게 영적인 게 중요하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직도 계속 세상적인 거 먹는 거 얘기하고 계속 그러고 있구나. 정말 예수님이 막 답답해 하시는 거예요. 답답해. 자, 근데 오늘 말씀의 핵심이 있습니다. 그 말씀의 핵심은 지금 예수님은요 너무 답답하신 거예요. 여기 가도 사람들이 육적으로, 예수님은 계속 영적인 걸 얘기하시는데 여길 가도 육적으로 얘기하고 저길 가도 하고 오천 명을 그렇게 먹이셔도 계속 육적인 얘기를 하고 도대체 도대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그런 그걸 모르지 않은데 예수님이 사람들의 마음을 왜 모르십니까? 사람들의 마음을 다 아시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그들을 신뢰하지 않으면서도 신뢰하지 않으면서도 오천 명을 계속 먹이시고 신뢰하지 않으면서도 병을 고쳐주시고 신뢰하지 않으면서도 계속 해주시는 그 이유가 뭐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 오병, 말씀드린 것처럼 오병이어 기적은 요한복음뿐만 아니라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복음서 다 기록이 되어 있는데 마가복음은 조금 더 자세하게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어, 예수님이 하도 이제 막 사람들이 몰려오고 따로 한 이유가 뭐냐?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이고 제자고 간에 밥 먹을 시간이 없는 거야. 밥 먹을 시간이. 너무 막 그 바쁘니까 밥 먹을 시간이 없어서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니네 저기 한적한 곳에 가서 좀 쉬어라. 아, 그래서 제자들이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갔습니다. 이게 오병이어 이야기의 시작이에요. 그러면 배를 타고 한적한 곳에 갔다는 얘기가 어디를 갔다는 얘기죠? 아까 요한복음 우리가 처음에 읽을 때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 제가 아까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 건너갔다는 이 이야기예요. 예수님이 너무 바쁘고 제자들이 너무 바쁘니까 안 되겠다. 니네 하루 월차. <laughs> 하루 월차를 내가지고 그러면 어, 가서 쉬어라. 그러니까 제자들이 배를 타고 그 요한복음 얘기처럼 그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갈릴리 바다 동쪽으로 간 겁니다. 자, 그런데 마가복음 이야기에 의하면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자, 가자 그들이, 그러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는 걸 보고 많은 사람이 아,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 타고 갔대. 갈릴리 바다 동편으로 갔대. 뭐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러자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서 그들보다 먼저 갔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 갈릴리 바다가 있는데 예수님과 제자들은 안 되겠다, 좀 쉬자. 그래가지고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동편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다고요? 어떻게 갔다고요? 달려서. 왜?
배를 타고 갈 돈이 없어요, 이 사람들은. 지금 유월절이 가까웠다 그러죠? 지금 이 사람들은 원래 유월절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를 가야 됩니까? 예루살렘을 가야 돼요. 여기는 저 위쪽 갈릴리예요. 그 당시에 갈릴리의 경제적 상황은 예루살렘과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처참한 경제적 상황이었습니다. 실업률이 굉장히 높았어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굶주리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 평일인데, 뭐 이게 휴일도 아니에요. 평일인데 예수님이 그렇게 어마어마한 사람들을 모아놓고 왜 이들을 먹여야 되고 왜 그랬을까요? 대부분 다 실업자였어요. 대부분 다 직업이 없었어요. 너무너무 갈급했어요. 유대 그 예루살렘 땅에 있는 그 정말 그 한국으로 따지면 강남, 예, 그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사는 사람들이 바로 이 갈릴리 지역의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방법, 예수님이 아니면 방법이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비록 말씀을 잘 못 이해했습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이 계속 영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계속 육적으로 알아들을 만큼 예수님의 말씀을 잘 몰랐어요. 예수님이 누군지도 잘 몰랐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뭡니까? 이 사람들은요, 지금 예수님이 아니면 방법이 없었어요. 예수님이 아니면. 그래서 배를 타고 갈 돈도 없고 오직 방법은 뭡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 타고 갔다더라. 야, 그럼 우리 뛰어서라도 가자. 뛰어서. 그래서 배를 타고 가면 질러가지 않습니까? 이게 뛰어서 삥 돌아간 거예요. 갈릴리, 갈릴리 바다를 둘러서. 근데 얼마나 빨리 갔냐면 누가 먼저 갔어요? 사람들이 먼저 갔어요. 사람들이. 그러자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쳤습니다. 가르치시다가 이제 배고플 때가 되니까 저들을 먹여야 되겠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오병이어로 먹이신 거예요. 바로 이 사랑이 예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이들의 믿음은 정말 한심할 정도로 옳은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계속 영적인 얘기를 하는데 육적으로 답하고 심지어는 오병이어를 먹은 다음에 예수님을 야, 예수님 왕으로 세우자. 왕으로 세우면 우리가 잘 먹고 잘 살 수 있겠구나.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하는데도 그런데도 그런데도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이 옳지 못해도 그래도 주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여기 위에 오늘 앉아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옳은 믿음을 가질 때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잘해주신다면 우리가 무서워서 예수님께 어떻게 나옵니까? 우리는 항상 옳지 못한데, 우리가 항상 잘못할 때가 많은데 어떻게 나옵니까? 우리가 예수님께 나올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이렇게 옳지 못해도 그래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저 간절함을 가지고 나오면, 주님, 정말 주님밖에는 내가 방법이 없습니다. 정말 주님이 도와주셔야 내가 바다를 둘러 달려갈지라도 내가 주님께 먼저 가서 주님을 기다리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옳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저 주님을 간절히 붙잡고 있으면 그 간절함을 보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 주님인 줄을 믿습니다. 그 간절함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